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짧게 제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짧게. 아, 이틀 전에 제가 새벽까지 기도를 하고 잠깐 이렇게 눈을 붙였는데, 그러니까 잠깐 제가 잠이 들었다는 겁니다. 잠을 잤는데 꿈을 꿨습니다. 꿈을 꿨는데 어떤 꿈을 꿨냐면 시험지 있죠. 시험지. 우리가 시험 볼 때 시험지, 큰 시험지가 이렇게 보이면서 그 마지막 문제, 그러니까 시험 시험지에 그 문제가 한 이십 문제가 있다 그러면 마지막 이십 문제, 마지막 문제, 그 문제를 이렇게 제가 보고 있다는 겁니다. 문제를 보고 있는데 어떤 문제였냐, 내용이 어떤 거였냐. 유월 삼일 그 대선에 대한 그 시험 문제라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것이 이렇게 왔냐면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어떤 자가 되느냐에 따라서 길이, 길이 완전히 갈라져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국민이 누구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이 한국의 완전히 길이 다 갈라진다는 겁니다. 어떤 자를 선택하냐에 따라서 길이 완전히 갈라진다는 겁니다. 마지막 이십 문제 끝에 그 문제가 유월 삼일 대선에 대한 문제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문제는 뭐 내용이 다 보이진 않았는데 그 문제 보면은 우리 그러니까 우리 초등학교 때 보면은 선생님이 빨간 색연필로 시험지 우리 시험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동그라미 맞았다 맞았다 이거 다 맞다 하면서 뭐 시험지를 다 체크를 하시죠. 체크하시면서 백 점이라고 딱 빨간 색연필로 촥촥 이렇게 거놓으시죠. 그래서 그런 색연필로 다 동그라미가 다 되어 있습니다. 근데 마지막 마지막 이십 문제가 유월 삼일 대선에 대한 문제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것이 딱 오냐면, 아, 유월 삼일 대선에 우리가 대선에 기로에 서 있다는 거죠. 어느 길로 갈 것인가. 이 땅은 시험의 장소라고 말씀드렸죠. 시험의 장소, 연단의 장소. 우리의 선택에 달렸다는 겁니다. 선택. 근데 하나님은 뭐 하나님은 우리가 잘 선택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잘 선택해서 가기를 원하신다는 건데, 부정선거도 있지요. 미국은 미국 그 트럼프가 압승을 했지요. 미국 국민들이 다 트럼프의 손을 들어줬다는 겁니다. 트럼프한테 다 트럼프의 손을 들어줬다는 거죠. 트럼프를 선택을 했다는 거죠. 시험지 다 꿈을 꾸고 제가 어떤 것이 왔냐면, 우리가 이거 시험을 볼 때 이 문제를 이렇게 읽지요. 읽고 문제를 읽어보죠. 자세하게. 뭐에 대한 답을 적을 것인가. 그 문제가 중요하죠. 문제를 우리가 잘 읽어봐야 되죠. 그러면 하나님이 이 한국 땅에 대해서 어떤 말씀을 하시나 우리가 그것을 잘 하나님 마음을 읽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일들이 한국 땅에 왜 일어났지? 유월 삼일 날 대선은 또 왜 있게 되었지? 뭐 아시죠? 다 윤석열 대통령님의 또 그런 일로 또 이렇게까지 또 유월 삼일 대선이 이렇게 앞당겨졌다는 겁니다. 굉장히 말을 하자면 굉장히 지금 이걸 전하면서 이게 오네요. 우리가 시험을 볼 때 마지막 이십 문제, 마지막 문제를 풀고 있다. 그것이 유월 삼일 대선이다. 유월 삼일 지나면 이 한국은 어떤 그 선택의 길로 완전히 그 기로의 선, 그 길에서 완전히 어느 길로 갈 것인가 쫙 갈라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이십 문제를 시험을 잘 마무리를 해야 되죠. 어떤 우리가 일을 할 때도 처음도 중요하지만 과정도 중요하고 그 끝 마무리가 중요하지요. 그래서 지금 유월 삼일 대선이 어떤 하나님이 보실 때 어떤 전환기에, 전환기에 마지막 끝 마무리. 그래서 이걸 통해서 어떤 또 진입구에 들어갈 것인가, 어둠의 터널에 들어갈 것인가, 어떤 뭐 좋다는 말은 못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둠의 터널로 갈 수도 있고 누가 또 된다 해도 그 좋은 길로 간다 이렇게 말할 수 없죠. 왜냐면 이제껏 한국이 어려웠죠. 어려웠고 뭐 좋은 건 없죠. 경제도 어렵다. 뭐 안보도 지금 완전히 다 무너진 상태고 뭐 어디 하나 뭐 제대로 된 게 없지요. 그러니까 말을 하자면 다 다시 고치고 수리하고 보수하고 다시 재정립을 해서 가야 돼, 나아가야 되는 거지 고쳐야 된다는 겁니다. 수리하고 고치고 정비하고 재정립을 해서 이렇게 고쳐서 나아갈 그런 시기이지 어떤 걸 새로운 것을 뭐 계획을 짜서 뭐 어떤 것을 계획을 세운다 뭐 그것도 아니고 힘든 상태에서 더 뭔가를 뜯어서 고치고 재정립해서 이렇게 굴려서 바퀴를 굴려서 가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그런 때라는 겁니다. 참 어려운 시기에 또 누가 세워지든 참 힘든 상태라는 거죠. 시험지에서 마지막 이십 문제 유월 삼일 대선이라는 그 시험이 이렇게 있다는 겁니다. 그 시험지가 이렇게 있어서 시험지 참 유월 삼일 대선 시험이라는 겁니다. 야, 이게 마지막 시험이네. 완전히 그 어느 길로 갈 것인지, 어느 길로 또 우리가 선택을 해서 가야 하는지 마지막 시험이라는 겁니다. 전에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 해주셨냐면 한국 땅은 나의 뜻을 위해 있는 땅임을 명심해야 된다. 아주 명심해야 된다. 이제 강조를 하셨다는 겁니다. 오월 이십칠일 날 화요일 날 어떤 말씀을 해주셨냐면 어둠의 영들이 한국 땅을 주도 면밀하게 보고 있다. 이 말씀을 해주실 때 어떤 것이 왔냐면 첫 번째로 그 음부의 그 사망의 영들이 한국 땅을 이렇게 주도 면밀하게 보고 있다. 이것이 첫 번째로 왔고, 두 번째는 러시아 푸틴, 뭐 시진핑, 김정은 이런 자들이 지금 한국 땅을 이렇게 보고 있다. 이것이 오네요.
누가 세워질 건가 이렇게 보고 있다는 거죠. 전에 이 말씀을 해주셨죠. 그들의 입맛에 맞는 자들이 세워지기를 원한다. 이런 말씀도 하셨다는 겁니다. 그들의 입맛에 맞는 자들이 세워지기를 원하고 있다. 원한다. 그들의 입맛에 맞는 자들이 세워지기를 원한다. 마지막 그 시험지, 그러니까 시험지가 굉장히 큰데 그 문제가 이십 문제라면 마지막 끝에 그 이십 번의 그 문제를 이렇게 보고 있는 상태. 그것이 유월 삼일 대선이라는 겁니다. 유월 삼일 대선. 아, 제가 또 이것을 전하면서 이것이 오네요. 뭐 기도 많이 하거라 뭐 이런 말씀도 주시는 거고, 유월 삼일이 그만큼 중요하다. 한국의 운명이 갈라지는 그 기로에 서 있다는 거죠. 유월 삼일 대선이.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다 아시죠? 또 말씀해 주셨네요. 평택 미군 기지도 나의 손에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 또 이 말씀을 해주셨네요. 한국 땅은 나의 뜻을 위해 있는 땅임을 명심해야 된다. 평택 미군 기지도 나의 손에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 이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구일 날 이 말씀을 주셨다는 겁니다. 이 땅에 소용돌이가 치기 전에, 태풍의 눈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너희들을 다 취해 갈 것이다. 이 땅의 소용돌이가 큰 어지러움, 시끄러움, 살벌한 시대가 임하기 전에, 혹독한 시대가 임하기 전에, 어마무시한 시대가 임하기 전에, 큰 두려움, 큰 혼란, 그러니까 큰 환란, 대환란이 임하기 전에, 후 삼 년 반이 임하기 전에, 아주 무질서한 그때 후 삼 년 반 그때가 임하기 전에, 살벌한 혹독한 어마무시한 시대가 임하기 전에, 이 땅에 소용돌이가 치기 전에, 태풍의 눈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너희들을 다 취해 갈 것이다. 태풍의 눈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그러니까 후 삼 년 반으로 들어가기 전에 너희들을 다 취해 갈 것이다. 나의 벗된 자들은 다 지켜주고 보호해 줄 것이다. 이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의 벗된 자들은 사망 권세들도 그들을 사망 권세들도 그들을 나의 벗된 자들을 함부로 할 수 없는 자들이라고 한단다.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는 자들은 최고의 존귀함을 받게 되는 자들이다. 사망 권세들도 사망의 영들도 나의 벗된 자들을 함부로 할 수 없는 자들이라고 한단다. 나의 벗된 자들을 사망의 영들이, 사망의 권세들이 보면서 나의 뜻을 이룰 자들이라고도 한단다. 지고지순한 자들이기에 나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라고도 한단다. 사망의 영들이 하는 말이 소망을 나 하나님께 두고 가는 자들 때문에 그나마 한국 땅이 소망이, 소망이 있는 땅이라고 한단다. 한국 땅은 죽을 고비를 많이 넘긴 땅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 또 한국 땅은 죽을 고비를 많이 넘기며 온 땅이다 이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이 뜻은 연단을 많이 받으며 온 땅이다. 파란만장한 그런 파란만장한 그런 많은 일들을 겪어온 땅이다. 하나님 뜻을 이루어야 할 땅이다. 기둥 역할을 해야 할 땅이다. 전등의 사명이 있는 땅이다. 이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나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이 나의 마음 안에 있는 것이다. 나의 뜻을 위해서 살아가는 너희들이 나의 자녀들이다. 나의 뜻을 내가 뜻한 바를 행하는 너희들이 나의 자녀들이다. 하나님 마음을 아는, 그러니까 하나님 마음을 알아서, 그러니까 하나님 마음을 알기 때문에 그 하나님 마음을 이루어 드리려고 하는 빛을 발하는 자들, 그런 자들이 나의 자녀들이다. 나의 뜻을 위해 기도하는 너희들 때문에 이 한국 땅이 그나마 가고 있는 것이다. 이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것들이 다 나의 때를 알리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뜻을 위해 가는 자들 때문에 한국이 이렇게 버티고 있는 것이다. 사망의 영들이 이 땅을, 이 한국 땅을 많이 어지럽게 하고 있다. 하나님 뜻이 있는 땅이기 때문에 더 이렇게 또 난리들을 피운다는 겁니다. 이 사망의 영들이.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칠일 날 어떤 말씀을 해주셨냐면, 지금의 때는 심판의 단계로 들어선 때이다. 심판의 단계로 들어섰다는 겁니다. 추수의 때에 들어섰다는 뜻이다. 그래서 대붕 대추수라는 말이 나온 것이다. 또 이 뜻은 많은 자들이 생각지 못한 일들을 당하기도 하고 많은 일들을 겪게 될 거라는 그런 뜻도 된다는 겁니다. 생각지도 않은 많은 일들이 이 땅에 일어날 것이다. 이런 말씀도 하셨죠. 많은 자들이 나의 뜻을 위한 중보의 자리에 있었다면 이 땅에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다. 의인들이 많았다면, 나의 뜻을 위한 중보의 자리에 있었다면, 많은 자들이 나의 뜻을 위한 중보의 자리에 있었다면, 이 뜻은 예수님의 마음을 늘 여쭈어 보는 그런 자들이 이 땅에 많이 있었다면, 나의 뜻을 아주 잘 전하는 그런 자들이 많이 있었다면 이 땅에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다. 이렇게 한국이 발전되고 하나님 은혜를 많이 받았죠. 그래서 한국이 많이 발전된 나라가 되었죠. 이렇게 막 발전될 때 그때 이렇게 하나님의 그 깨어있는, 하나님의 깨어있는 그 믿음의 자녀들이 하나님 마음을 늘 구하고 하나님 마음을 받드는 그런 자녀들이 많이 있을 때, 한국에 많이 있을 때 이 한국 땅이 막 발전을 많이 했다. 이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뜻을 어그러뜨리는 자들 때문에 이 땅에 어려움이 임하는 문이 더 많이 열려진 상태다. 마지막 이십 문제 중에 마지막 이십 번 문제, 마지막 시험지에서 마지막 시험에서 마지막 시험 그 이십 번, 일 번에서 이십 번까지 이십 번의 그 문제를 이렇게 보니까 유월 삼일 대선이었더라. 나를 배도 배반한 자들도 극악무도한 자들이지만 나의 뜻을 어그러뜨리는 자들도 극악무도한 자들이다. 나와 관계가 되어 있지도 않은데 관계가 되어 있는 것처럼 너스레를 떠는 자들이 한국 땅 안에, 한국 땅에도 많고 전 세계적으로도 많이 있다, 많다. 그런 자들을 볼 때 가증스럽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뭐 사람이 속일 수도 없다는 겁니다. 다 아신다는 겁니다. 참 대단하신 분이시고 다 아신다는 거죠. 어떻게 해서 하나님을 뭐 우리가 좀, 아, 이건 하나님 모르시겠지? 그런 게 없다는 겁니다. 다 아신다는 겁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그때 바이든이냐 트럼프냐 할 때 바이든이 세워졌었죠. 예수님께서 저에게 미국 교회들에 대해서 많은 말씀을 해주셨죠. 미국 교회들이 너무 타락했다 이 말씀하셨고, 미국 교회들이 그때 깨어 있었으면 트럼프가 세워졌었죠. 바이든이 아니고 트럼프가 또 대통령으로 세워졌었겠죠. 근데 사 년이 지나서 다시 트럼프가 세워졌죠. 바이든이 세워지고 나서 미국이 많이 망가졌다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오면서 보면은 교회들이 그래서 중요하다는 겁니다. 교회가 깨어 있으면 좀 좋은 편으로 가고, 교회가 깨어 있지 못하면 돌고 돌아서 이렇게 가게 하신다는 겁니다. 교회를 이렇게 보여주셨는데, 영적으로 미국 교회를 그때 보여주셨는데 이천이십 년 십일월 그때 대선 있기 전에 하나님이 보여주셨는데 많은 자들이 바이든을 원하고 있다 이 말씀을 해주시면서 그 교회, 미국 교회를 보여주시는데 영적으로 이렇게 큰 예수님의 그런 손이 미국 교회를 번쩍 이렇게 공중으로 이렇게 집어 올리시는데, 그 교회의 그 뿌리, 그 교회 바닥 그 뿌리가 땅에 쫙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뿌리가. 교회가 아니죠. 하늘을 바라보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가야 되는데 이 땅에 다 뿌리를 박고 살고 있다는 겁니다. 교회가, 미국 교회가. 신본주의가 아니고 인본주의로 되어 있는 상태죠. 그러니까 미국도 또 그렇게 바이든을 통해서 다 아주 엄청 많이 망가졌죠. 트럼프도 굉장히 힘든 상태죠, 지금. 처참하게 미국도 무너졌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은 철두철미하게 깨닫게 하신다는 겁니다. 철두철미하게 그렇게 깨닫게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도 좀 느꼈죠. 많은 힘든 걸 겪었죠. 정신적으로도 엄청 고통받았죠. 그러니까 이번 마지막 그 시험지 이십 번, 이십 번의 그 문제를 한국이 잘 그 시험을 넘어서야 된다는 겁니다. 시험을 잘 통과해야 된다는 거죠. 왜 이십 번 마지막 문제냐? 마지막, 마지막 문제. 어떤 또 변화가 올 수도 있다는 거죠. 마지막 이 문제 시험 어떻게 잘 가느냐, 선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다음에 또 어떤 코스가, 코스, 그 다음에 어떤 코스가 또 기다리고 있겠죠. 예수님이, 예수님이 저에게 보여주셨으니까 저도 그대로 있는 그대로 이렇게 또 전해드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은 시험의 장소다. 배움의 학교다. 연단의 장소다. 가다 가다 우리가 막 시험이 오죠. 조금 쉼을 얻고 나면은 또 어떤 시험이 오죠. 그 마지막 이십 번의 그 시험이라는 겁니다. 끝 마무리를 잘해야죠. 오늘은 여기까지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